지난 주일에 기도는 교회의 영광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한 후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더욱 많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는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아, 그러면서 역시 교회는 기도를 해야 하고 그래야 교회도 살고 성도들도 살게 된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회 때나 금요 기도회 때 야, 많이 너무 어떡하시나 좀 걱정했었는데 예, 걱정이 기우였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모르면 헛된 것에 우리의 힘과 시간을 낭비할 수도 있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이 오히려 자칫 하나님께 범죄할 수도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 나를 향하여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 교회를 향하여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뜻을 이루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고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참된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것은 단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시기 위한 것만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광야에 머물고 있을 때에 시내산에 오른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이유는 모든 민족들 중에서 제사장 나라가 되도록 하시기 위해서 구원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사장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제사장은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서 중보의 역할을 하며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역할을 제사장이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세우셨을 때에 모세를 통해서요, 민수기 육 장 이하의 말씀 보시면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이렇게 말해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축복하라고 해라. 그렇게 모세를 통해서 전한 축복의 내용이 있습니다. 아론의 축복이다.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이십오 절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이십육 절 말씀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아론과 그 아들들, 제사장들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하면 이십칠 절 말씀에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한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해서 자신들의 제사장적 역할을 충실히 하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고 그들을 축복하면 되었습니다. 그렇잖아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모든 이방 민족들을 위한 제사장 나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웠다 하는 것입니다. 모든 민족에게 복을 나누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셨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뜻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 지역에서 부르셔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이유와도 같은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 지역에서 부르시고 그곳에서, 그 땅 그곳에서 그에게 복을 약속하시고 그 땅 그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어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을 얼마든지 일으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굳이 그곳에서부터 팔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가나안 땅으로 오게 하셔서 그곳에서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처럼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하시며 삼 절 말씀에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일까요? 제가 지도를 준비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예, 세계 지도입니다. 저 네모 반듯한 저 중심에 누가 있을까요? 예, 이스라엘 땅이 있습니다.
여러분 보실 때 오른쪽에는 십육 세기에 독일에서 세계 지도를 그린 그림입니다. 유럽과 아시아와 아프리카 중간에 이스라엘 땅이 있죠. 가나안 땅이 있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저 가나안은 세계의 중심에 있습니다. 이곳에서부터 열방으로 모든 이방 민족에게로 하나님의 복을, 하나님의 복음을 제사장 나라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나라를 통해서 전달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은 입을 크게 열어야 했습니다. 오늘 십 절 말씀처럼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입을 크게 열어서 애굽 땅과 광야에서 자신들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들, 그것들을 기억하면서 말이죠. 애굽 땅에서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습니까? 광야에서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습니까? 하나님께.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 우리 민족에게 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 더 많은 복을 주셔서 이 복을 세상의 열방의 모든 이방 나라에 그 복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민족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먼저 아마 기도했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크게 입을 열어서 그때 유럽이라는 이름은 없지 않았겠습니까? 그 서쪽 나라들, 서쪽을 바라보면서 모든 민족이 서쪽을 바라보면서 크게 입을 열어서 하나님, 저 서쪽 땅, 저기 있는 모든 이방 민족들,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베풀어 주세요. 저들을 지켜주시고 저들에게 은혜 주시고 저들에게 평강의 복을 주세요. 저곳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주세요. 그렇게 말이죠. 동쪽 땅을 바라보면서, 예, 그때, 그때는 아시아라고 말하지 않았을 거니까 하나님, 저 동쪽 땅에 있는 모든 나라 모든 백성들 하나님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복을 베풀어 주시고 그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주세요. 남쪽 땅 아프리카를 하지 않았겠죠. 그러나 남쪽 땅을 바라보면서 온 민족이 하나님, 저 남쪽 땅에 있는 모든 이방 민족들, 모든 백성들 주님 복되게 축복해 주세요. 그렇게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기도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하나님께서 자신의 민족을 구원하여 제사장 나라로 세우셨는지를 그 뜻을 깨닫지 못했기에 입을 크게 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일 절 말씀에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렇게 탄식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상 모든 민족 중에서 제사장 나라로 삼기 위해서 엄청난 일들을 먼저 그들에게 행하셨습니다. 애굽 사람들에게 인간들의 경험과 인간들의 지식으로는 도무지 상상할 수도 없었던 열 가지 재앙을 애굽 사람들에게 내렸습니다. 그걸 다 지켜보았잖아요. 자신들 앞에서 그 강, 그 큰 바다 홍해가 쫙 갈라지는 것을, 밤새 갈라지는 것을 그들이 지켜보고 맨땅처럼 그들이 건너가지 않았습니까? 경험했지 않습니까? 광야 사십 일, 사십 년 동안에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지켜주셨고 그들 그 광야길을 인도해 주셨다는 것 경험했지 않습니까? 매일 아침마다 만나를 내리셔서 그들로 하여금 양식을 삼게 하셨고 때로는 반석을 쳐서 물을 나게 하셔서 그들의 목마름도 해결해 주셨고 고기가 먹고 싶다고 했을 때에는 메추라기 떼를 보내가지고 그들의 잇사이, 잇사이에 고기가 낄 정도로, 그렇게 질릴 정도로 고기를 먹게 해주셨습니다. 그들의 의복이나 신발이 해지지 않도록 사십 년 동안 그렇게 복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하신 이유는 단 하나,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우리를 구하신 하나님께서 이런 엄청난 일을 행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니 우리에게 복을 주신 것처럼 열방 모든 민족들에게도 이런 복을 주실 것이라 그렇게 믿고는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입을 크게 열어 열방을 바라보며 그렇게 축복하며 기도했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 나라가 되기는커녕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하나님께서 탄식하게 되셨으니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벌린 입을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입을 벌려봤자 얼마나 크게 벌리겠습니까? 많은 영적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너가 믿음을 가지고 너가 벌릴 수 있으나 최고로 한번 입을 크게 벌려봐라. 그래도 내가 그 입에다가 가득가득 내가 채워줄 거다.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창세기 일 장, 이 장 말씀 보시면 거기 하나님께서 어떻게 채우시는 분이신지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요, 흑암이 가득한 세상에 오히려 빛으로 가득하게 채웠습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를 만드시고는 하늘에는 해와 달과 수많은 별들로 채우셨고 날아다니는 수많은 새들과 각종 곤충들로 하늘을 채우셨습니다. 땅을 만드시고는 각종 열매 맺는 나무와 풀과 채소를 채우셨고 각종 동물들로 채우셨습니다. 바다를 만드시고는 온갖 종류의 물고기들로 채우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들로 하여금 이것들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께서 채우시지 못할 입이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사장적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특히 베드로를 부르실 때의 그 광경이 누가복음 오 장에 나옵니다. 어부였던 베드로가 온 밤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허탕을 쳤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던지라고 하십니다. 어부인 내 경험, 내 판단으로는 도무지 그곳에 고기가 없습니다. 내가 지난밤에 그곳에 그물을 몇 번 던져보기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주님 말씀에 의지해서 그곳에다가 그물을 내렸습니다. 그러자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물고기가 그 그물에 가득하게 채워졌습니다. 한 배에 실을 수가 없어서 두 배에 나눠놓는데 두 배가 가득 차게 되어서 두 배가 잠기게 되었다. 물에 잠기게 되었다. 그렇게 성경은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고기가 잡혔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이렇게 물고기가 많이 잡히게 하신 이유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알도록 하시기 위해서, 동시에 그들을 사람 낚는 어부가 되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역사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순간에 고기를 많이 잡았다고 해서, 야, 이렇게 고기를 많이 잡게 되었으니까 예수님 앞으로도 고기를 더 많이 잡게 해주세요. 제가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 만약 그렇게 베드로가 입을 열어서 예수님께 이야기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보통의 사람이라면 충분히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 순간 베드로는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그물에 물고기를 가득 채우시는 예수님, 바로 그분이 자신의 참된 주님이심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오 장 팔 절 말씀 보시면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주님 앞으로 복을 많이 주셔서 물고기가 잔뜩 잡아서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가 아니고 주님 저는 죄인으로서이다. 나를 떠나소서. 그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한 당신의 뜻을 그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 절 말씀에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이 말씀을 들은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도 십일 절 말씀 보니 그들이 배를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다 제자들처럼 직업 다 내팽개치고, 예, 우리 사업 다 내팽개치고 다 목사가 되십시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중요한 것은 이 시대에 이 수많은 사람 가운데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왜 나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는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그 뜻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사실은 공통적으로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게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인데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 시대에 입을 열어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도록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왕같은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고 세움을 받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시편 팔십일 편 십 절 말씀을 우리가 받으면서 그 말씀에 불순종했던 구약의 백성들처럼 아니라 다르게 아멘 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입을 크게 넓게 그렇게 우리는 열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우리가 봤던 개역 성경 있지 않습니까? 개역 성경은 이 성경 이 부분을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입을 넓게 열라. 여러분, 우리는 마음이 편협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나만을 위한 기도하면 안 되죠. 나만 복 주세요 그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 마음이 넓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우리의 기도는요, 넓고 깊고 커야 됩니다. 온 유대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예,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마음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복을 주시느냐? 내가 복을 받고 나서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하나님의 아름다운 복을 선포하고 복을 선포하고 복을 나누는 백성이 되어라. 그거 아닙니까? 이 지도 한번 보십시오. 저 네모에 누가 중심에 있습니까? 코리아, 우리나라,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저 지도의 중심에 있습니다. 저기서부터 열방을 향해서 우리가 주의 복음을 나누고 주의 복을 나누는 그런 제사장 나라가 된 것입니다. 이제는 미국 다음으로 우리나라가 열방의 선교사를 가장 많이 파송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저 나라 중심에 있는 교회가 어느 교회입니까? 저 나라 중심에 있는 교회가 어느 나라 교회입니까? 어느 나라에 있는 중심에 있는 교회가 어느 교회입니까? 예, 염천교회 맞습니다. 우리가 중심에 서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의 입을 크게 열어서 넓게 열어서 저 열방들을 가슴에 품고 아론과 같은 심정을 가지고 우리가 복을 빌어야 되는 것입니다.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내가 채우겠다 그랬으니까 주님 채워주세요 말씀을 믿고 우리는 제사장적 축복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는 하나님, 저가 예, 아브라함 같은 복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 제가 하나님께 지금 복을 많이 받아서 감사합니다. 이 복 더 받아서 제가 나누고 베푸는 그런 아브라함과 같은 복의 근원으로 이 땅을 살겠습니다. 중요하잖아요. 왕 같은 제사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내 이웃 옆에 지켜보고 계시는 우리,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 서울 장안을 위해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교회가 이 시대에 제사장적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교회를 이 땅에 수많은 자들에게 복을 나누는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예? 우리 조국 대한민국 세계 열방 가운데 복을 나누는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힘은요, 함께 협력하고 연합할 때 더 강력한 힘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장작 하나 불 피우면요, 활활 타오르다가 그 장작불 금방 꺼집니다. 두 개 붙여서 피우면 조금 타오르다가 또 꺼지죠. 그렇지만 세 개 붙여놓으면요, 더 강력한 불이 나옵니다. 네 개, 다섯 개 같이 붙여서 불을 붙여보세요. 꺼지지 않습니다. 웬만한 바람 불어서는 꺼지지 않습니다.
성도들이 연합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힘이 드시겠지만 새벽 기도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다섯 시가 너무 이른 시간입니까? 그러면 장로님과 상의를 드려서 다섯 시 반으로 시간 옮겨드릴게요. 금요기도에 여덟 시가 너무 이릅니까? 그럼 아홉 시로 옮길까요? 우리 함께 모여서 예? 입을 넓게 크게 큰 소리로 하나님께 우리가 같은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게 되면 우리의 기도는요, 그 소리가 우리와 같은 소리가 될 수 있고 많은 물소리 같은 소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늘 앞에서 하늘 문을 쾅, 쾅, 쾅 두드리는 소리가 되지 않겠습니까? 한 사람이 하늘 보고 하나님 하고 외쳐서 하늘 문을 두드리는 기도 소리하고, 백 명이 모여서 하나님 하고 두드리는 기도 소리하고, 이백 명, 삼백 명이 모여서 하나님 하고 두드리는 기도 소리하고, 그 기도 소리가 같겠습니까? 그러니까 막 우레 소리처럼 꽝, 꽝, 꽝 두드리는 하늘 문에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하늘 문을 여시고 여러분 뭐라고 그랬습니까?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들은 다 빛의 아버지께서부터 하늘부터 내려온다. 하늘부터. 그렇게 그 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입을 열어서 아시아를 통해서, 유럽을 통해서, 아프리카를 통해서, 자 아메리카를 통해서 우리가 입을 여는 만큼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통해서 그 가운데 복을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역사입니까? 입을 넓고 크게 열어 기도하심으로 이 놀라운 기도의 응답의 축복을 경험하시고 나눌 수 있는 우리 염천의 가족들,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